새소리가 듣기 좋네요. 도라지 발견했습니다. 이것도 바위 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거의 흙이 없다시피 합니다. 바위 틈으로 들어간 뿌리도 조금 있고, 여기 보니까 대체로 뿌리가 밖으로 나와 있네요. 아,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뇌두가리를 아주 여러 번 한 그런 도라지입니다. 이것도 오래 산 도라지네요. 뇌두 지금 흔적이 두 개, 여기 세 개, 요 옆에 또 하나, 네 개. 도라지 나이를 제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 도라지도 오래 산 도라지입니다. 밑에 뿌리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돌이 잘 부서져서 아직까지는 뿌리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밑에 뿌리는 채취했고 이제 다음 뿌리, 요것도 그렇게 단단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연장 꺼내서, 이건 소나무 뿌리인데 바로 위에 소나무 뿌리인데 이거는 부러뜨리면 제가 작업하기 편하긴 한데 되도록이면 뿌리를 살리고 그리고 채취해 보겠습니다. 어, 잘 깨지네요.
어우, 됐다. 지금 뿌리가 바위 틈 어디까지 들어갔는지 아직은 모르는데 일단 돌을 깰 수 있는 데까지 깨면서 도라지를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거의 뿌리를 다 채취했는데 끝에 실뿌리가 끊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두 갈래로 뿌리가 뻗어서 올라갔는데 이것도 조심해서 채취해 보겠습니다. 도라지가 성질이 많은 양의 물을 필요하지 않는 그런 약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척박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뿌리 한 가닥이 바위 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걸 못 봤네요. 아, 이거 안 깨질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돌틈이 안 벌어질 것 같습니다. 단단하네요. 거의 도라지를 구십구 퍼센트 다 채취했고 잔뿌리만 남아서 여기는 다 못 살리고 그냥 이대로 채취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여러 번 뇌두가리를 하면서 자란 도라지이기 때문에 나이가 많은 도라지입니다. 조금 전에 바위 밑으로 이동하다가 도라지 싹대 하나를 발견했는데 바위 정상까지 와서 로프 연결해서 절벽 밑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지금 도라지 채취하러 내려갑니다.
도라지 싹대입니다. 싹대가 꽤 굵습니다. 이것도 대물 장생 도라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방금 절벽도라지 채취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생 도라지입니다. 지금 이쪽에 끊어진 것처럼 절단된 부분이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채취하다가 뿌리가 끊어진 게 아니라 도라지 스스로 뿌리를 도태시키면서 목질화가 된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목질화가 되면서 뿌리가 이렇게 도태된 겁니다. 땅에 수분이 적으니까 도라지 스스로 뿌리가 굵은 쪽은 도태시키고 땅에 수분이 있는 쪽으로 이런 잔뿌리를 새로 만들면서 뿌리를 뻗어가는 과정에 있는 도라지입니다. 이것도 거의 제가 완벽하게 채취를 했는데 이 두 부분은 여기하고 여기는 도라지 스스로 도태돼서 뿌리가 목질화 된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제가 도라지 채취했습니다. 뇌두 돌기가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손 한 뼘이 이십 센티미터니까 제가 손으로 이렇게 대보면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가 됩니다. 대물 도라지입니다. 도라지 아주 이쁘게 생긴 그런 도라지입니다. 다시 로프 타고 올라가서 주변에 도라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바로 하산하겠습니다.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